자, 계급은 변량, 그러니까 어떤 거였지? 어떤 숫자들로 나타낸 것을 변량이라는데, 자, 중요한 건 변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구간이라는 거야. 그리고 그때 그 구간의 넓이, 즉 계급의 양극 차를 우리는 계급의 크기라고 합니다. 제가 볼 거니까 수업에 집중해 주면 안 될까요? 연필 꺼내시고요, 지훈 씨. 자, 지금 수업에 집중해 줘야 돼요. 안 그러면 같이 재훈이랑 끝까지 한번 남아보시든가. 자, 도수 한번 볼게요. 도수는 그 각 계급에 속한 변량의 개수다. 자, 계급에 속한 변량의 개수다라고 했어요. 즉, 우리가 알고 있던 변량이라는 어떤 숫자가 있었잖아요. 그 변량을 계급과 도수로 쪼개는 거예요. 즉, 그 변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구분을 하면 계급 됐어요. 그때 그 간격에 포함한 개수를 도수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표로 나타낸 거. 몇 개의 계급과 몇 개의 도수로 나타낸 표를 우리가 도수 분포표라고 한다는 거죠. 자, 한번 볼게요. 즉 뭐냐? 어떤 자료가 있습니다. 자, 10명, 10개에 대한 어떤 무게를 재었네요. 사람의 무게인가? 26? 24? 소민아, 너 몸무게 몇이야?
저 42.
그치, 24 나올 수 없지, 이거. 혹시나 해서 그래.
제 동생이 24가 1학년 때
몇 학년? 초1 때?
초2요.
초2?
초2.
재훈이 20kg잖아요.
진짜?
네.
오?
재훈이 발가락 하나에서 20kg.
재훈이 120 아니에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뭐의 몸무게인지 모르겠어. 가방? 가방도 이렇게 무겁지 않을 건데. 일단 이렇게 계급이 나오게 되면 이 계급을 어떤 무게라고 해서 이게 뭐냐면 여기다 살짝 쓰면 이게 계급이야.
네.
계급이고 그때 상자의 수 이렇게 나타낸 거. 아, 어떤 상자의 무게를 쟀군요. 자, 그거를 이 변량을 어떻게 계급과 도수로 쪼개주고 있는 거야. 자, 이때 계급의 이름은 어떤 무게였고요. 그 다음에 도수는 상자의 개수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이거 만드는 방법을 한번 볼게요. 가장 작은 변량과 가장 큰 변량을 찾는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서 가장 큰 변량, 가장 작은 것부터 얘기해 볼까요? 뭐가 제일 작죠? 24. 가장 큰 거 뭐죠?
42요.
40이죠. 자, 그러면 얘를 뭐 한 차이를 둘 때 어떻게 하면 20부터 24, 42. 오케이. 자, 주어진 변량에 속하는 걸 일정한 간격. 이때 일정 간격은 계급의 크기를 모두 일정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거야. 어떨 땐 10이고 어떨 땐 5면 안 돼. 알겠지? 그래서 일정하게 나누어 계급을 정한다는 거죠.
아까 24와 41을 보고요. 저는 20부터 계급의 크기. 자, 여기서 옆에다 쓸게요. 계급의 크기를 어떻게 줄 거냐면 5라고 정할게요. 즉 20부터 25 이렇게 쓴다는 거죠.
저희.
그렇죠. 계급의 크기가 5가 되는 거 맞습니다. 크기의 양끝차라고 했었지. 계급의 크기는 계급의 양끝차, 구간의 넓이라고 했으니까 결국 20과 25 구간의 넓이는 5가 나오고 있는 거 맞아요?
네.
자, 네, 맞아요. 그리고 나서 이때 단위를 좀 보세요. 뭐라고 적혀있냐면 이상이라고 했어요. 이상은 20을 포함합니다. 왜? 힘들구나.
아까
그래서 이제 퇴근으로 가고 대신 내일 한 번만 더 조져줘. 유인물 정리 또 이거 체크 정리하고.
최지훈 5분 전에 스토리 올렸는데?
미친놈 아니야,
너 프린트 안 줬나?
정신 나갔니?
올려놔 그러면 아까 자네?
와, 이 형님 진짜. 요즘 청춘들 노래. 마음 설레게 하는 그 노래.
딴 회사에서 프린트 올려.
14분까지 강강지우가 50년 동안 감옥에 가둬버린다 해.
이 새끼 1초 봤니?
미친놈.
뛰고 있는 거 아니야?
걔가 뛰겠냐?
오늘은 나랑 숙제만
이 새끼 이응 물음표 이지랄하는데?
아, 개 패고 싶다.
오늘 아까 풀던 건 하지 말고 알겠죠?
최지훈 학원 앞인데?
자, 이상이란 거 20을 포함해 안 포함해?
20을 포함.
포함해요.
그치, 포함을 해. 근데 여기서 미만이라 적혀서 미만은 25를 포함해 안 포함해?
안 해요.
아니에요.
안 해. 25는 포함을 안 해. 그래서 20 이상 25는 이 뜻은 결국 20, 21, 22, 24까지 4개를
23은요?
이상했다. 내가 딱 느낌 왔지. 자, 뭐가 하나 빠진 것 같더라. 24. 자, 계급의 크기 5라고 하니 진짜 5개 숫자 나온 거 맞아요?
네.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그러면 20 얘를 시작할 때도 여기는 무조건 이상이거든. 시작할 때. 그래서 25부터 해서 30, 30부터 35, 35부터 40, 40부터 45 이런 식으로 오간격, 계급의 크기로 5로 놓아서 나타낸다. 앞에는 이상, 뒤는 미만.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25라는 건 누가 포함한다? 첫 번째 줄 아니면 두 번째 줄? 두 번째 줄이 포함한다.
둘째 줄.
알겠지?
네.
이해됐습니까?
네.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럼 35는 세 번째야, 네 번째야?
35.
네 번째요.
네 번째.
그렇죠. 이상이 돼야 하니까 네 번째가 된단 말이야. 알겠지?
네.
자, 이상과 미만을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알겠죠?
네.
됐어요? 자, 그럼 이거를 계급에 맞춰서 한번 채워 넣는 거죠. 자, 20 이상 25 미만은 아까 좀 써놨죠. 20, 21, 22, 23, 24. 이 다섯 개 중에 하나가 돼야 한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러면 여기서 20 이상 25 미만이 잠깐만
마으실래요?
지금이 14분. 누가 아까 14, 제하네.
저요.
우와.
요! 저 몇 분이에요? 14.
14분.
최지현 전문가 하이파이브.
와, 너는 체질.
전문가.
야,
사이언스 과학적인. 아니.
야, 야, 너 좀 지각좀 하지 마라.
제 재수 야.
어떻게 봐. 어떻게 맞춰? 너 손이 전화했지?
아, 저는 아니요. 저 근데
아, 맞네. 폰 냈구나. 아, 어떻게 맞췄지? 와. 우와.
최지현 아까 인스타 스토리 올리고 있었어요.
와, 그걸 맞췄네 또. 와, 짱. 너이씨 늦지 마라 좀.
실제 저희 한 5시쯤에 출발을 했어요. 수업 시작할 때 저희 출발 아니.
사이언스야. 오는 보폭과 그걸 다 계산해?
네.
와, 씨. 자, 미치겠다, 야. 자, 일단은 이 도수 채워보자. 이 표에 도수 채워보자. 20, 21, 23, 24, 22, 23, 24를 채워볼게요. 여기 하나 있고요. 첫 번째 줄에 하나 있고 없죠. 그래서 여기서 1 쓰고 얘 지우는 거야, 이렇게. 자, 25부터 30이라고 한 녀석은 뭐를 포함하는 거죠? 25, 26, 27, 28, 29 맞습니까?
네.
네.
이렇게 맞아요. 자, 그러면 얘가 하나, 둘, 셋, 넷. 몇 개다?
네 개요.
네 개.
네 개다 쓰고 이렇게 지우는 거예요. 자, 30부터 35. 즉 얘는 30, 31, 32, 33, 34를 얘기하는 거 맞아요?
네.
자, 여기 하나 있고요. 두 개 있죠. 자, 그래서 얘가 2가 되고 지운 거예요, 이게 또. 됐어요?
네.
자, 35부터 40이라고 했습니다. 얘는 35, 36, 37, 38, 39를 얘기하는 거죠. 하나, 둘, 몇 개 있다? 두 개 지우고요. 남은 하나 여기다 쓰고, 아까 얘가 10개였던 애, 그때 얘네 다 더했을 때 10개 나오는 거 맞아요?
네.
네, 제대로 구한 겁니다. 모자름 없이 정확하게 다 구한 거예요. 자, 이게 사이언스지. 자, 됐습니까? 자, 다시 한번 해보죠.
형이네 반 학생들이 1년 동안 읽은 책을 조사하였다라고 했어요. 혹시 여러분들 1년 동안 읽은 책이 되는 숫자가 있습니까, 여기에?
저보다 훨씬 많아요.
아, 저보다 전 100이자리 가죠, 100이자리.
100의 자리?
아유,
오.
지원이가 욕하는데요, 계속.
뭐래?
지원이가 제가 100권 이상 읽는다니까 지랄 이러는데요.
야, 씨발, 그러면 되나?
100이자리죠, 저는 당연히.
자, 1년 동안 책을 몇 권이나 읽었는지 되게 궁금하네요.
근데 저 진작에 일주일에 14권 읽어요.
진짜 진지하게 뻥인 것 같아요.
저 하루에 2권 읽어요.
진짜 진지하게 말이 안 돼요.
저 어제도 그 도깨비 PC방에
만화책 빼라, 만화책 빼라, 그리스 만화 빼라.
그럼 한 권도 안 읽었는데.
<laughs> 그리스 많아.
그리스 로마 신화 이거 빼라 진짜. 자, 그래서 여기서 각각 세워서 그 계급을 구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계급의 도수와 그 합을 구한다. 자, 이때 구할 때 얘 같은 경우는 이런 도수 분포표는 변량의 개수가 많은 자료의 분포 상태를 파악할 때 유용한 이유가 언제 쓰인다? 자, 변량의 개수가 많은 자료의 분포 상태를 파악할 때 편리하다. 하지만 자, 밑줄 단점도 있습니다. 각 계급에 속한 변량을 정확한 값은 알 수 없다. 자, 됐나요? 자, 어떤 얘기냐면 이와 같이 이렇게 써진 숫자, 즉 위에 있는 표가 아니라 얘를 보고 읽으라고 하면 20 이상 25 미만이 지금 한 개라고 얘기했잖아. 그러면 얘가 이 표를 안 보여주고 이 위에 표를 안 보여주면 얘가 20인지 21인지 22인지 23인지 24인지 이 다섯 개 중에 뭐였는지 너희는 몰라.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값을 알 수 없다라고 표현한 거죠. 자, 그리고 자, 이거는 또 서술형 쓸 때 팁입니다. 계급, 계급의 크기, 도수는 항상 단위를 포함하였습니다. 자, 서술형을 위해서 꼭 기억해야 할 말입니다. 계급, 계급의 크기, 도수는 항상 단위를 맞춰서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방금처럼 계급의 크기를 5라고 쓰는 게 아니라 여기 단위 적혀 있었죠? 개라고 쓰는 게 좀 더 정확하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하지만 이 표를 쓸 때는 개를 안 써도 돼요. 개한테 가로가 쳐져 있었죠? 그때는 안 써도 개라고 생각할 거기 때문에 그래. 알겠지? 자, 일단 이게 도수의 판단을 할 때인데 중요한 건 자료의 개수가 너무 많거나 적으면 분포 상태를 구하기 어려우므로 자, 몇 개 이상? 15개와 15개 정도가 적당하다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자, 변량이 많은 녀석한테 괜찮다라고 한 거예요. 장점. 근데 단점은 계급이 너무 많거나 적으면 안 된다는 거야. 이때 개수가 변량의 개수고 얘는 계급의 개수야. 알겠지? 계급이 너무 많으면 표가 너무 촌초해가지고 파악하기 힘들다는 얘기야. 됐어요?
네.
자, 이제 한번 개념 확인 이제 들어가 볼게요. 개념 확인 한번 보죠. 다음 자료는 형인의 반 친구들 1년 동안 읽은 책을 조사한 것이다. 자, 이제 한번 해볼게요. 하려다가 아까 아차에서 이 위에 거 보고 갔는데 한번 채워보죠. 자, 딱 보자마자 계급의 크기가 지금 얼마입니까? 5 권이라고 나오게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자, 됐어요. 자, 5권. 아, 그리고 아까 전에 계급의 크기가 틀렸더라. 자, 계급이 아까 전에 뭐였지? 얘가 킬로그램이어서 얘 킬로그램을 써야 돼. 미안해. 깜빡할 뻔했어. 얘 미안해, 내가. 자, 그럼 얘 같은 경우 5 이상 10 미만이라고 하면 그 다음에 밑에 채워보자. 뭐라 쓰면 돼? 10부터, 그렇지.
10에서 15.
15에서 20, 20에서 25. 됐습니까? 이와 같이 계급을 다 채울 수 있는 거 맞아요?
네.
자, 계급의 크기는 5 이상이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자, 이제 학생 수를 세보죠. 자, 15 이상 10 미만을 세볼게요. 자, 여기에 있는 거는 어떤 거냐면 아까 전에는 동그라미를 취해서 지웠잖아. 맞니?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이 하나 있대. 뭐냐면 그냥 처음부터 세는 거야. 이 9라는 거는 뭐야? 첫 번째 포함이 되지. 첫 번째 줄에 포함이니까 하나 지우고, 11은 두 번째 포함하네 하나, 5는 첫 번째 포함하니까 하나, 17은 몇 번째? 세 번째 포함하는 거 맞아요? 자, 세 번째 포함한다. 지워. 10은 첫 번째야, 두 번째야?
두 번째요.
두 번째. 짝대기 긋고 지워. 11은 두 번째, 24는 네 번째, 21을 또 어떻게?
네 번째.
네 번째, 12는 두 번째, 19는 세 번째, 10은
두 번째.
두 번째. 그래, 이렇게 다섯 개 채우는 거야. 18은 세 번째, 7은 첫 번째, 22는 네 번째, 18은
세 번째. 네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이런 식으로 세서 그 짝대기의 개수를 옆에다 쓰는 거지. 3개, 5개, 4개, 3개. 그래서 다 더하면 그 값이 15가 나오게 되겠지. 그래서 이게 15개가 맞으니까 제대로 구했다라고 표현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서 푼다라는 거거든. 짝대기를 지워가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변량 개수를 이런 짝대기라든지 바늘정을 이용해서 세는 방법도 있다. 순서대로 세면서 지우는 거였지. 됐나요? 자, 위에 것처럼 동그라미 그 계급에 맞게 동그라미 치고 세고 나서 지우든 아니면 처음부터 이렇게 읽으면서 이렇게 바늘정 혹은 5개를 짝대기 끄면서 풀든 그건 여러분들한테 자유에 맡길게요. 알겠죠? 맞추기만 잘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문제 보죠. 필수 이제 2번 가도 됩니까, 이제?
네.
자, 여러분들 동그라미가 나왔어요? 아니면 두 번째 알려줬던 5개 묶음이 나왔어요?
5개.
5개 묶음이 나왔어요? 오케이. 그러면 채워봅시다. 자, 얘 같은 가슴의 둘레는 민수네 반 20명의 가슴 둘레를 조사해 나타내었다. 자, 다음에 도수 분포표를 완성하고 물음에 답하여라. 자, 계급의 둘레라는 건 60부터 65까지 계급의 크기가 5cm 맞습니까? 자, 그러면 65부터 얼마? 70. 70부터 얼마? 75.
75,
75부터 얼마?
80.
80. 맞아요? 자, 이제 짝대기 그으면서 하는 거 한번 해보죠. 자, 62는 몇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자, 75는 몇 번째? 세 번째야, 네 번째야?
네 번째요.
세 번, 아니 네 번째.
네 번째. 그치, 75 이상이 돼야 하니까. 네 번째. 79는?
네 번째요.
네 번째. 76은?
네 번째요.
네 번째. 69는?
세 번, 두 번째, 두 번째,
그렇지. 두 번째. 70은?
세 번째.
세 번째. 그치, 70 이상이 돼야 하니까 세 번째가 돼야겠죠. 72는?
세 번째요.
세 번째.
세 번째. 두 번째요.
65는? 그렇지. 두 번째. 74는?
두 번째.
세 번째. 78은?
네 번째요.
네 번째. 그렇죠. 네 번째. 자, 73은?
세 번째.
자, 66은?
두 번째.
두 번째,
자, 72는?
세 번째.
자, 67은?
두 번째.
두 번째요.
자, 그 다음에 73은?
세 번째.
세 번째요.
자, 74는?
세 번째.
세 번째.
왜 딱 두 명만 수업하고 있는 것 같은 이 느낌은 뭐지?
최희경 계속 막 옆에서 막 이러고 있어요.
너 또 11시간이 남는다니까 그러다가.
막 옆에서 이러고 있어요.
너 자꾸 쇼미더머니 내보내본다. 비트버스 대 할 각가 너. 어?
것 같은데.
니도 옆에서 이러고 있어요. 언제? 김리나 그냥 가슴 둘레 얘기하니까 쳐다보면서 웃던데요. 네가 좋아하는 거. 내가 언제?
제발 어질어질하자. 어질어질.
혼자 열심히 눈 버린 거 아니야, 니?
자, 계속하자.
잠깐만요.
이제 뭐 했어?
문 따달라다가
아, 왜 그러노, 진짜.
진짜 왜 저러냐?
어, 진짜 왜 그러냐. 그러지 마.
실수했어요.
자, 70번 볼게. 아, 60. 아, 자, 마저 끝내죠. 60은 몇 번째예요?
첫 번째요.
그렇죠. 첫 번째요. 자, 68은 두 번째.
두 번째요.
71은 세 번째.
세 번째요.
69는 두 번째.
두 번째요.
자, 그래서 얘가 두 개여서 어?
네 번이면 안 돼요. 얘 계속 옆에서 그지?
개소리야 계속.
너 자꾸 비트박스 하지 마라.
아, 이게 비트박스 어떻게 하냐? 다시 혼자 막 몸을
아니 왜 그래?
야, 그 정도면 문제가 돼. 안 돼. 그러지 마.
이거 책상 이거 흔들흔들거리는 거야 옆에서.
진짜 그런 적이 없어 얘가.
그러지 마라.
짜증나게 옆에서.
어. 그래서 이제 답을 쓸 때는 짝대기 있는 거를 웬만하면 지워도 되거든. 이 파란색 부분들을. 그래서 쓸 때는 이 숫자만 먼저 좀 써주고 그 합이 20이고 이때 또 개수가 20임을 확인하면 제대로 구한 거야. 자, 됐어요. 자, 일단 목요 한번 보죠. 계급의 개수라고 했습니다. 얘 계급의 개수야, 크기야? 한글 읽어야 돼. 크기야, 개수야?
개수.
개수.
크기라 썼어, 개수라 썼어?
개수라고.
개수라고 썼어. 개수도 확인했니?
예.
네.
글씨 진짜 안 좋구나. 어. 자, 나중에 얘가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몇 개 있다라고 하면 될 거야. 네 개 되는 거 맞습니까? 계급의 크기는 얼마였죠? 5cm 맞습니까? 자, 가슴둘레가 65인 민수가 속하는 곳은 첫 번째야, 두 번째야?
두 번째요.
두 번째야. 근데 그 계급에 뭐를 물어봤다?
도수요.
도수를 물어봤다. 얼마가 된다? 6. 단위는 명. 6명이다. 단위까지 잊지 마시고 써주시면 돼요. 자, 필수의 3번으로 한번 가보죠. 필수의 3번. 자, 오른쪽 도수표에서 자, 식품 40개에 100g당 열량을 조사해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몇 개라고 했죠? 40개라 했죠. 그렇다면 여기 있는 숫자들을 싹 다 더했을 때 값이 얼마가 나온다는 얘기죠?
40이요.
40이 나와줘야 한다는 얘기겠죠? 자, 즉 7 더하기 10은 17, 8 더하기 10은 10이고요. 그 둘이 더하면 27에 A까지 더한 값이 얼마? 40이었다는 얘기네요. 그렇다면 A의 값 얼마가 돼야 한다?
13.
13. 자, 단위는 뭐가 돼야 한다? 개.
개.
그래서 A 자리에는 13을 쓸 수 있고요. 답은 13개라고 쓰면 되겠죠. 자, 열량이 500 이상 700 미만에서 500 이상 여기죠. 700 미만은 어디 있어요?
여섯 번째 있는 거 맞아요?
네.
500 이상은 다섯 번째 있고요. 그 다음에 700 미만은 여섯 번째 있는 거 맞아요?
네.
그러면 500 이상 700 미만 밑줄. 자, 물결만 쓸게요. 500부터 600과 600부터 700을 어떻게 할 거냐면 더하면 되는 거야. 됐나요? 그러니까 두 계급을 어떻게 하라는 얘기죠? 더하라는 거예요. 됐어요? 그렇다면 8과 2를 더했으니까 총 몇 개라고 얘기하자? 10개. 맞습니까? 자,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열량이 몇 번째로 높다, 낮다? 높다. 여덟 번째로 높은이라고 했어요. 자, 여덟 번째로 높다라고 하면 가장 높은 거 여기 있고요. 두 번째 높은 거 여기 있겠죠?
네.
그러면 10, 10개는 여기까지 10개지? 그럼 8등은 여기 있겠나?
네.
네.
그때 뭐를 물어봤다?
계급이요.
그럼 계급 얘를 얘기할 거야. 그런데 500이라고 쓰되 500 단위 다 써줘. 뭐였다? 키로 칼로리. 잊지 마. 이상도 있었어. 이상. 그 다음에 얼마? 600 단위 키로 칼로리 미만도 있었어. 그래서 답을 쓸 때는 요와 같이 좀 길어집니다. 500과 6, 500부터 600까지가 아니라 500kcal 이상, 600kcal 미만이라고 써주는 게 더 정확하다. 알겠지? 자, 여기까지 됐나요?
네.
자, 그러면
IT.
음? 아, 야, 내기 안 했는데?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냥 한번 내 해보자라고 한 건지.